김현님 후다닥 다 끝나셨네 벌써.
네.
<laughs> 오.
아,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다가 이제 텐트 하나 치고 여기다 연결하는 도킹 텐트라고 보시면.
네. 아, 그렇구나.
아, 근데 되게 대란이에요, 저거. 저건 구형이고 신형 구하지도 못한대요.
아, 어, 어,
요즘에 차박 많이들 하시니까.
음. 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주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광채 캠퍼입니다.
예.
네.
자, 지금 선주님 바로 옆에 계신 분이 누구냐면요, 저희 캠핑 그라운드에 아침마다 출석 체크를 해주는 스태프님이신 김현 광채 캠퍼 님이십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이제 캠핑 이제 함께 일 박 이 일 동안 하게 되는데, 텐트가 너무너무 이쁘고 안에 구성들이 아, 너무 이뻤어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
네.
이제 어떤 광채 캠퍼 김현님께서 어떤 이제 캠핑 구성으로 캠핑을 즐기고 계신지 한번 낱낱이 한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텐트부터 해가지고 쭉 한번 둘러보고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네네네.
텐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아 이거는 그냥 일반 텐트는 아니고요.
일반 텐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예.
원래 그 차박용
차박.
네.
음.
어, 도킹 텐트로 나온
네.
예.
예, 이제 그, 그 오토듀얼 팔레스라는 어,
예.
예, 예.
그런 텐트입니다.
오토 텐트라는 거죠,
아.
네, 자동으로 이제 원터치로
그러면? 어. 어, 네. 어.
어, 어.
진행하는 건데, 원래 이제 차박에다가
네.
예, 예.
이제 겨울에 동계에
예.
예.
이제 도킹해 갖고
네.
예, 예.
이제 그 난로 전용으로 이제 이렇게
음.
어.
활용해서 쓰는 텐트인데, 그냥 도킹 안 하고
예.
네.
예, 예.
그냥 쉘터로서도
그냥 단독으로. 어.
음.
예, 한번 사용할 수 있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음.
진짜 괜찮은데요. 저희도 처음에 딱 봤을 때 모양이 좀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이제 알고 보니까 저 여-, 측면에 저 부분이, 어, 차량이 도킹되는 그런 구조의 텐트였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원터치 텐트라고는 하지만 뭔가 구성이나 안에 이제 높이나 이제 sizing 자체가 원터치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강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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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자, 그래서 한번 외관부터 한번 쭉 설명 한번 해주시고요.
네, 네, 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죠.
네.
예.
<laughs>
자, 예, 예.
아, 이쪽이 원래 그, 어, 차박을 할 때는
차랑 도, 도킹하는.
예.
네.
도킹되는 건데, 이게 이제 떠 있어요, 이렇게.
아, 아.
네.
이 부분을 트렁크에 연결을 해서
네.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도킹하는 건데, 얘네의 장점이
네.
예, 예.
가림막이 아예 나와요. 예.
아.
그러니까 이 밑으로 바람이 들어온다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딱
네, 막혀 있어갖고
음.
막혀가지고 좋은 것 같다.
너무 좋습니다, 이게.
네. 어.
아, 그렇군요. 이게 없으면 밑으로,
예.
그치, 우리 해봐서 알잖아.
어, 막 모기 들어오고 막
예.
<laughs>
그러거든요.
따로 또 이렇게 가림막 전용을 또 사서 또 따로
그쵸. 네. 어,
어,
쓰셔야 되는데,
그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커버를, 그렇죠.
아예 이렇게 달려서 나와 있어갖고, 아, 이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군요.
음, 그게 좋은 것
예.
그 다음에 이런 클립 차량 연결하기는 좀
같아요, 진짜.
네, 차량 이제 그, 어, 이거 이제 똑딱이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연결하기는 되게 쉬워요.
쉽나요? 어떤가요? 예, 예, 예.
아.
음, 예.
앞에 이제 쭉 뽑아서 여기 본네트에다가 이렇게 연결할 수
음,
아, 그런 식으로?
있게끔, 예, 그래서
음.
어.
똑딱이로 다 연결돼 있게끔 길게 나와요, 여유 있게.
아.
아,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스트링만 해주시면은
음.
음.
짱짱하죠.
네.
아, 그래요.
쳐진다는 거.
이게 차종은 뭐 크게 관계는 없나요?
어, 이게 스-, 스타렉스까지도 다 가능하고요.
아, 그래요?
네.
아.
어, 그러면 이 공간 자체가 좀 유연하게 조절해서 이제
네.
네.
다양한 차량들 도킹에 사용 가능하겠네요.
어, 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아,
우리
네.
그렇군요.
차박 도킹 텐트는 처음으로 리뷰하는 거 아닌가?
아, 그러게.
아,
그치.
어.
이게 근데 구형인데도
<laughs> 네.
음.
요즘 신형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도 오히려 구형을 다시 찾는 분들이 많아요.
음, 좋으니까 그렇겠죠, 그죠?
아, 그렇죠.
네.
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제 외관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이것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 그렇죠.
안쪽에 들어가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일단 그래도 순서가 바깥에부터 먼저 둘러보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둘러보는 겁니다.
예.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뒤쪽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네.
요건 이제 플라이인데요.
음.
음.
어, 플라이도 이제 이렇게 똑딱이식으로 다 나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똑딱이로 이렇게 뺐어 이렇게 바로 이제 연결하게끔.
아, 똑딱이로.
네, 이렇게 딱 꽂으면 끝입니다.
아,
아,
네.
간편하게 설치 가능하겠어요, 진짜.
네, 우중 캠핑도 가능하다는 거.
그러게요.
아.
아, 그러네.
근데 이제 이게 원터치다 보니까
예.
네.
두 번을 펴야 돼요.
아, 두 번
아.
그래서 예, 맨 위에 거를 피고
딱딱. 그렇지.
고?
음.
얘를 미리 꽂아 놓으시고 두 번째 거를 피시는 게
아. 네.
아,
여유 있게.
<laughs>
아,
다 핀 다음에 얘를 하려면은
네.
아, 예, 예.
키가 딸리.
그쵸.
아, 그렇군요.
<laughs>
예, 그렇게 이제 여기 이제 출입문으로 또 활용할 수 있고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예.
어.
여기 이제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이제 도킹을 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그 view 쪽을 바라볼 수 있는 쪽인데
아, 볼 수가 없잖아.
아, 열
아,
이렇게 이제 가려져 있잖아요.
네.
음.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접어서 꽂아 놓으면은 또
아.
아,
커튼식으로
아.
아, 커튼식으로.
네, 이렇게 가능해요. 또 이렇게 양쪽을 이렇게 여기가 또 딱, 예, 이게 가르마가 또 매력적입니다 이게.
아, 그러니까요. 요렇게 이제 가르마 탈 수 있다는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어, 예.
네.
예.
<laughs>
예, 그리고 다 스트링 지금은 안 했는데
네.
예, 예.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이렇게 또 스트링도 이렇게 양쪽에
네.
아, 할 수 있고요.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쪽도 당연히 열 수 있겠죠. 그래야지 이제 볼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리고 이제 요 플라이가 또 장점이 어, 이 안으로 이제 다 보시면 알겠지만 좀 연장이 돼요.
예, 예, 예. 예.
아,
아,
네.
플라이를 침으로 해 가지고 공간이 더 넓어지는구나.
네네네. 그래서
아, 앞쪽으로
네.
이제 차박할 때 이제 무슨 조리, 조리기구라든지 주방용품은 여기다 세팅을 하시고
튀어나오게. 음.
네.
예, 예.
안에는 식탁만 놓고 또
아,
아.
식사하면 한 네 시, 네 명 정도는 여유 있고요.
네.
예.
뭐 식탁만 놓는다면은 한 여섯 명까지도
어.
어, 그러게요.
공간이 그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치는 아무래도 원터치다 보니까 설치할 때 좀 빨리 괜찮나요?
네네.
어, 설치할 때 빨리 우다닥 치시더라고요.
그 금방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예, 좀 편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어. <laughs>
어.
차박용으로 나오다 보니까
네.
음.
간편하게.
힘들게 하면은 다들 귀찮아하시니까
어. 네.
아, 그렇죠.
탁탁탁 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 어디, 뭐, 다 붙인 건 괜찮나요?
어, 괜찮습니다. 예.
괜찮아요?
네네.
어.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쁜 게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음. 그러게.
예.
여기,
코튼볼.
어, 어,
<laughs>
예, 이게 또 할로윈데이 또 이렇게 겸용해갖고 또 이게 또 이렇게
야. 그쵸. 예, 예.
어.
음.
<laughs>
호박도 좀 한번 달아봤습니다, 오늘은.
예.
<laughs> 아, 원래 우리 막둥이가
다들 너무 이쁘게 꾸미셨어. 네.
예, 예, 예.
여섯 살짜리 막둥이가 같이 오기로 했는데
그러게.
어.
몸살이 좀 걸려서
<laughs>
음.
못 오게 하다 와서 그냥 우리 막내 안 온 거를 좀 달래기
네.
<laughs> 네.
위해서, 막내를 위해서 또
아, 좋습니다.
<laughs>
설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실 때는 할로윈데이가 조금 지나갔을 수도 있지만
네.
음,
어, 이런 <laughs> 어.
그래도 어, 요런 느낌으로 지금 이제 캠핑장에서 캠핑 플러스 이제 약간
어.
어.
축제, 아, 그런 것도 이제 즐기고 있다는 거.
네. <laughs>
자, 여기 보면 이런 것도 디테일하게 챙겨 오셨어요. 네, 가면 또 이렇게 있고요. 요렇게, 아, 예, 자녀를 이제 두신 가족 캠퍼들이 케이수환 이제 구독자님들 많으니까 이런 거 보고 또, 아, 저렇게 또 꾸며가지고 또 캠핑 할로윈데이도 즐기고 하나 보다, 이런 것도 알 수 있죠.
어, <laughs> 거미줄까지. 응. 어.
자, 그러면 드디어 이제 텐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예.
그렇지.
야, 우선 요거부터.
들어오는
어.
아,
입구부터 완전
아, 요거는 이제 그,
입구부터가, 어,
거미가 있어.
예,
<laughs>
어.
자작, 어, 삼각대라고 랜턴 걸이 이렇게
예, 예, 예. 음,
어, 아, 직접
만들어서,
자작으로.
만드신 거예요?
음.
아니, 이거 제 아는 지인이
아,
음.
만들어 주신 거고요.
아,
아, 그래요.
이런데 이제 뭐
어, 이쁘다.
특이하네.
다이소나 같은데 이런 데 가면요, 이런 봉 같은 건 따로 판대요.
네.
음.
아.
그래서 이런 거 구멍 뚫어서 이렇게 하면은 또,
음. 어.
오, 오, 완전 이렇게 했는데 감성이 있는데요?
예,
<laughs> 어.
특이하다. 이게
돈 많이 안 들고도 또 하신다고.
아.
자, 이렇게 보니까 구멍 뚫어가지고 막대 세 개 꽂아서 꽈배기처럼 싹 한번 꼬아서
네.
어.
그런 어떤 텐션으로 이렇게 삼각 구도를 만들어서 자립이 된 그런 구조네요.
네.
그죠?
이거는 베어본즈인가요?
예, 베어본즈입니다.
아, 베어본즈인가요?
어, 어, 이쁘다.
어. 자, 지금 랜턴이 많아서 좀 깜빡깜빡 거립니다. 화면상으로는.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요런 형태로 랜턴을 걸 수도 있지만, 아, 이건 나무라서 안 되겠네요. 화로에서 뭐 이건 안 되겠네.
어, 어, 어.
아, 예, 그거는 좀,
그쵸? 자, 그 다음에 안쪽에, 와, 장난 아닙니다.
<laughs> 호박도.
예.
<laughs> 그러게.
우드우드합니다. 우드우드해. 아,
아, 이왕 캠핑 할 거
네, 예.
네.
좀 이렇게 남들이 하는 것 좀 따라 좀 해볼 겸 감성적으로 한번
어,
네.
가보려고 했는데,
네.
예, 예, 예. 아, 너무 이쁩니다.
예, 초보, 초보 캠린이 감성입니다. 캠린이 감성.
아, 그래요. 아, 그게 아닌데.
캠린이 아닌데요?
네, 감성은
어.
이렇게.
캠린입니다, 아직.
자, 지금 너무 이렇게
<laughs> 어.
네.
우드, 이게, 이게 뭐라지?
쉘프.
어, 쉘프.
응.
이렇게 삼 단,
사 단.
응, 쉘.
사 단, 요런 식으로 딱 구성을 했네요. 그 다음에, 어.
음, 이런 거는 어디서 구입하신 거예요?
어, 납브랜드라고,
네.
예, 예, 예.
어, 거기서 되게 가성비가 좋아요. 예.
음.
어, 얼마 정도예요?
이게 한 이만 원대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어,
예, 그러니까
아.
생각보다 얼마 안 한다.
어.
뭐 다른 데 거 뭐 메이커들은 보면은 막 뭐
음.
예, 예.
사, 오만 원, 오, 육만 원대 하는데
네.
예.
이만 원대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어갖고 되게
어.
어.
저렴하게 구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어. 네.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램프들도 하나하나 세심하게 워머에다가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했네요.
그러게, 완전. 어. 어, 에클라. <laughs> 그렇구나.
아, 그러네요.
<laughs>
아, 요렇게 또 이제 본인이 원하는 이렇게 브랜드를 새겨가지고도 되나 보네.
또 아, 아는 지인이 또 이렇게 가죽 케이스를 만들어줘갖고 에클라 또,
어. 아, 에클라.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이게 이제 화면상으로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네.
불빛하고 조금 어두워가지고. 그런데 여기 보면 이제 광철 캠퍼님이 판매하고 계신 샴푸 브랜드 에클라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응. 네.
자, 그리고 여기에도 예, 예, 예.
요거는 이제 호롱불이라고 그러는데요. 이것도 되게 비싼 것들도 많아요.
네.
음, 네.
근데 그런 거 이제로 하면은 좀 부담되고 하니까
네.
예, 예.
인터넷에서 한 오, 육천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어, 앤티크하다.
아, 그래요.
예, 요게 이제 그 팔라, 파라핀 오일이라고
음.
네.
예, 예.
그거 넣는 건데 이제 석유 넣는 분들도 있어요.
어.
아.
근데 그거는 제가 해본 결과
예, 예.
위험하지 않나요?
냄새가 많이
아, 냄새가 많이
아, 그래요?
나요. 네,
나요.
어.
어.
근데 파라핀 오일은 손에 닿아도 금방 날아가고
예.
음.
냄새가 확실히 안 납니다.
아,
음.
네, 감성적으로 또.
그렇군요.
음.
음.
아, 이거는 이제 그 제가 또, 아, 아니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는 여기 이렇게
요거는 뭐예요? 블루투스 스피커? 아, 그렇구나.
아, 아, 두 번째입니까?
<laughs>
있고요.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 좀
네.
얘는 이제 또 제가 핸드 드립을 좋아해서
이따가.
아, 커피.
아.
이렇게 이제 커피 내려 먹는
아,
아.
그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시구나.
어.
오,
이렇게 <laughs> 핸드 드립.
아.
오.
네네.
<laughs>
그렇군요.
이런 걸로 이렇게 또 있습니다.
그, 뭐, 요번 캠핑 때 한번 내려주시나요?
네.
어, 예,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
맛 한번 보고 싶,
네.
<laughs>
아, 그래요. 어, 좋습니다.
기대하십시오.
네.
기대하겠습니다.
만델링으로.
예.
아, 네.
<laughs> 자, 지금 이제, 이제 텐트 내부에 램프, 램프들이 보통 보면 깜, 이제 깜빡깜빡
<laughs> 어.
아, 그렇죠.
팔랑팔랑거리잖아. 그래서 이제 화면상으로는 약간 얼른, 어른거릴 수는 있는데, 그거 이제, 어, 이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예뻐. 어.
이게 램프들이 많으면 그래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 좀 있는데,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여기에도, 오,
네네. 요거는 이제 그 인터넷 카페에서 자작하는
어.
어, 아, 그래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아.
오,
어.
행어를 이제 이게 행어랑
네.
예.
이제 뭐 저기를 합쳤다 그래서 행푸라고 그러더라고요, 이름이.
행프, 아.
예.
아.
그러니까 이런 스탠드랑 행어랑 합쳐졌다 그래서 행푸.
음. 아, 행프.
아.
<laughs>
아.
<laughs>
여기 아래쪽에 보니까 이렇게 뭐 소주잔부터 해서 간단한 이런 식기류들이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
네. 어. 황금 소주잔 너무 이쁜데요?
어.
<laughs>
그 다음에 위쪽에 보니까 또 베어본주, 또 작은 베어본주가 있네요.
어.
이거는 뭔가요? 뭔가, 어.
아, 이게 달등이라고 이게 이제 건전지로 하는 건데,
어, 이쁘다.
예, 예.
어, 건전지 소모가 상당히 안 돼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서 이제 은은하게 또 이렇게
어.
어.
나와서, 예, 너무 이쁘더라고요.
감성. 네.
어, 요거, 뭐, 여기 좀, 이렇게 막, 그 예전에 뭐 동화 속에 보면, 하, 이렇게 점술가들이 막,
어. 어.
아, 예, 그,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어, 그런 느낌 좀 있네요.
어.
어.
<laughs>
예, 어떤 캠핑장에서 이걸 했더니 그 저기 타로점을 보러 오시려고 하시는 분들 <laughs> 그런
음. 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그러니까 타로점.
일화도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laughs>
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진짜.
음.
네네네네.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카페에서 광채 캠퍼님 캠핑하는 사진을 보면 광채 캠퍼라고 요렇게 탁 올라와 있는 뭔가 있던데 그건 오늘 없네요.
음.
아, 예, 그거는 오늘 저 솔캠이다 보니까
안 가져왔어요.
음.
음, 그렇군요.
예, 이제 깜빡
음.
음, 예.
빼놨습니다.
아유, 여기 많이 음.
그리고 안쪽도 특이한 구석이에요. 음.
어, 이거 진짜 이 우리 이거
음.
많이 보던.
케이수환님 카페를 통해서 구입을 했는데요.
예.
어.
아, 이게 상판
어.
네.
그냥 솔캠 때는 이렇게 두 개
예. 어.
어.
아니면 저렇게 또
어.
어.
아,
버너를 저렇게 또 올릴 수 있는
음.
번호를.
너무 좋아요, 저거.
어.
아, 저기에 쪽, 쪽 상판을 넣어가지고.
예, 예, 쪽상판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어.
예.
어.
그래서 굳이 테이블을 <laughs> 가져갈 필요가 없고
음, 그렇죠.
그러네요.
이렇게 활용을 또 하니까 너무
응.
예.
응.
좋더라고요, 저기.
맞습니다.
아이보리색도 예쁘다.
어, 아이보리색도
어.
네네.
지금 이제 요 지금 빅앤트 폴딩 박스가 이 케이수환이 또 판매를 하고 있다는 거.
하,
예, 빅앤트 폴딩 박스 이제 이사님하고 예, 뿜뿜뿜.
뿜뿜뿜.
예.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 이제 회원분들이 이제 여기 빅앤트 폴딩 박스 이용해 주시고 계시고, 지금 케이수환과 빅앤트 폴딩 박스는 아주 각별하게 어, 좋은 인연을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은 그동안은 이제 우리 카트 세트 위주로 판매를 했는데, 이제 상판하고 같이 또 조금 더 쉽게 이제 구매할 수 있는
응.
아,
그런 다양한 또 솔루션이 아마 제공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되게 좀 불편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 부분이.
예, 따로 구매를 하니까 이제 같이 구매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아, 예.
예.
어, 네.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예.
네.
근데 이제, 음, 음.
아, 그리고 저는 또 이제 텐트를 하면서 이렇게 또 창을 뭐 멋을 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
예, 예. 어, 어.
향초.
텐트들이, 예, 텐트들이 이게 좀 이렇게 오랫동안 캠핑을 자주 안 가잖아요,
음.
네.
사람들이.
예, 예, 그렇죠.
예.
그럴 수 있죠.
그러다 보면 이게 또 피면은 이게 웬 모르는 그 눅눅함이 나 냄새가
눅눅하고. 냄새. 어, 어.
<laughs> 네.
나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얘를 딱 펴놓으면은 한순간에 그걸 없애줍니다.
응.
어, 향초 꽤
아, 한순간에.
예.
좋은가 봐요.
아.
그래서 이렇게 꼭 제가 펴놓고 이제 저녁에는 끄야죠, 당연히
음.
음,
음.
끄고 그러고
음.
아.
있습니다. 예.
많이 켜졌는지 움푹하게 패였어요.
예, 이거 많이 사용했습니다.
예. 아.
음.
그만큼 자주 가나 봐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니까 향이 여기서 진짜 타로 좀 볼 것
네네네.
아,
같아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향도
분위기 지금 너무 좋습니다.
저기
나고.
어.
앉으시죠.
어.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이건 또 뭔가요, 이거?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또 차박을 하면서 또
이거 뭐 또 뭔가요? 오, 예.
파워뱅크예요?
이제 예, 미니 파워 뱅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오,
예.
그렇구나.
음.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충전할 때나 특히
음.
음.
여름에는 그 선풍기가 있어요.
음.
음.
예, 예, 예.
그런데 유에스비로 돼 있는 게 있는데 이제 그런 걸 꽂아서 쓸 때는 한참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아, 선풍기?
음.
예, 이게 한 십이 암페어 정도밖에 안 돼요,
오. 어,
아, 아,
용량은.
어, 어.
그래요? 어.
예.
그래도 조그만하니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기존 그 뭐 이렇게 그 용량 그 핸드폰 그 뭐라 그러죠, 그거를?
예, 예, 예. 충전기?
어,
보조 배터리?
아, 보조 배터리.
보조, 어, 보조 배터리
어. 예.
네.
그런 거에 비하면 훨씬 용량이 많죠.
아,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그렇구나.
어.
빨라요, 충전이.
음.
아, 그래.
예.
제가 이제 여기 광채캠퍼님께서 올려주신 걸 이제 카페에서 보긴 했는데, 실제로 만나니까 되게 좀
음. 음.
예.
독특하네요.
음. 조그맣다, 그지?
음.
이게 원래 그 맥주 저금통이래요.
아.
아,
그걸로 이제 만드신 거더라고요, 이게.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지금, 아,
근데 진짜 오리지널 파워 뱅크는
아,
어, 그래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파워뱅크가 또 있으시구나.
아, 이게, 아, 이게 왜 갖고 왔냐면은, 원래 이제 전기장판을 쓰는데,
어, 아까 파워 뱅크 있으시다고 하시더니, 어,
음.
제가 이, 이 미니 전기장판이 없어요.
어, 예,
어, 네.
이백이십 용도가 가정용이.
아,
그래서
음, 음,
아.
이건 차박용인데,
네.
예,
꽂을 데가 시가잭이 없어갖고 얘를 <laughs> 어쩔 수 없이 <laughs> 갖고 와서 이제 여기다 꽂아서 쓰게끔
아, 그러셨구나. 아,
어,
한 겁니다.
파워뱅크 오, 이백
네네네. 이백 암페어짜리.
아,
암페어짜리? 이거는 얼마 정도 해요?
아, 이게 이제 지금 행사 거의 하실 때는 거의 이게 이백 암페어 기준으로 구십구만 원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어, 구십구만 원.
음, 그 거의 한 백만 원 정도 하더라고.
<gasps> 그렇군요.
음.
네네네. 근데,
이게 뭐 이백이십 볼트도 지원되나요, 혹시?
네, 이렇게 이거 다 꽂아갖고요.
아, 그래요.
음.
어,
그, 뭐라 그러지, 그거?
젠더처럼.
네, 그, 저기, 저기, 그, 있어요.
그,
그거, 저기, 이백이십으로 바꿔주는 거.
아, 변환기.
아, 변화,
네, 변환기 같은 게.
어,
음,
그렇게 하시면은
어, 이백이십까지
네.
이백이십도, 어, 그리고 팬히터도 파워 뱅크 연결해서 쓰, 처음에 얘가 이제 켜질 때만
가능해요. 아, 아, 음,
네. 용량 많이 먹잖아요.
용량을 많이 잡아먹고,
네.
아, 은은하게.
켜지면은 줄어듭니다.
절전으로.
네네네.
아, 그렇군요.
그렇게 해서 많이들
음.
아, 파워 뱅크.
쓰고 있습니다. 네.
탐나네요.
그러게, 파워뱅크 탐난다.
어. 자, 우리 한 번씩 노지를 다니고 하니까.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팬히터, 그죠?
음, 음.
네네네.
어, 팬히터.
이것도 구백 시리즈죠?
음.
네.
네네, 이거 구백 시리즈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음.
밑에 이렇게, 아, 꼭
구백 시, 아, 이렇게 받침대 꼭 놓고 쓰고 있습니다.
네.
놓고, 그죠?
음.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여기 이제 앞부분에서 놓친 게 하나 있는데, 여기 보면, 어, 블루투스 스피커.
네. 아, 블루투스 스피커? 어, 그러게, 이거.
아, 네, 네.
예.
이걸 또 산 이유는
네.
예.
어, 이제 감성도 좀 있지만,
예, 예.
<laughs>
아, 이거 고가프에서도 팔았어요.
아, 맞아. 요런 거
아, 그래요?
예, 이런 게 있었는데
있더라고요.
어, 난 못 본 것 같아.
얘 종 장점이 여기가 마이크 꽂는 데예요.
아.
음.
이제 마이크 꽂는데 마이크를 하나씩 꽂으면은 또 노래방처럼
네.
아.
아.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어갖고요.
네.
아.
그 노지 같은 데 가면은 사람이 없잖아요.
네.
예.
그때는 이제 뭐
어.
조용하게 하고.
<laughs>
저녁에 뭐 저기 저기 시간이 없으니까 어,
네.
어, 그죠, 그죠.
마음껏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아.
애들 노래 부르게끔 <laughs> 해주기 위해서 또 이거
어, 그죠.
그쵸. 어.
구매 같이
<laughs>
그죠. 예.
겸사겸사 샀습니다. 이것도 또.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캠핑장에서 사용할 때는 조금 이제 조심해가지고, 그죠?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무도 없는 곳에서는 마음껏.
그죠. 어, 그죠.
<laughs> 네.
아.
그리고 가, 또 되게 식구들끼리 갈 때는 그 선주님이 또 추천하신 그 밥솥을 쓰고 있는데 그걸
예, 예. 아, 그래요.
아, 네.
또 혼자 갈 때는 또 그거 들고 다니기가
예.
음, 음.
또 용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네네.
음.
아, 밥솥도 있어요?
또 이번에 또 미니 밥솥이라고 이렇게
아.
어, 완전 귀엽다, 이거.
<laughs>
오늘 게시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laughs> 봤어, 봤어.
아,
게시하려고,
어.
이야.
어, 귀여워, 귀여워.
게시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이거, 아, 이거 비닐도 안 뜯었네요, 아직.
아. 그러네.
네, 오늘 게시하려고 한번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거, 어.
게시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저기 밥 다 해놓으니까.
네. 그러니까 할 시간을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뭐.
이거 우리 할아버지 밥그릇 같아.
네.
<laughs> 고봉밥 드시던.
<laughs> 아.
아, 일 인용으로는 딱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일 인용으로 되게 좋은
아.
네.
것 같은데요? 오, 까-, 완전 깜찍하다.
아. 음.
<laughs> 요거는 어디 거예요?
아, 이거는 저기 그 유-, 유행하는 거는 아니고요.
발라? 네.
이게 뭐 보랄이라고,
보랄?
음.
보랄, 예, 밥솥이라고 이게 좀 그 마카롱하고는 좀 틀린 데 거예요.
네.
조금 더
아.
이건 얼마예요?
저렴하더라고요.
오.
요게 아마 이만 구천 원 정도?
이만 구천 원이요?
네네.
오, 괜찮네요.
음, 음, 괜찮다. 이만 구천 원이면.
최근에 지에스 이 편의점인가에서
네.
예, 예.
또 행사를 한번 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그때 또 그 기회에 또 구매했던 걸로
아.
아.
기억합니다. 이게
야, 그렇군요.
어, 신, 새 거는 이렇게 또 위에 또 올려놓으셨어야 되는데.
음.
<laughs> 그러게,
랜턴이 너무 또
아,
랜턴이.
중심을 잡기 때문에.
그러게.
<laughs>
그리고 저 안쪽에도 보니까 여러 가지 집기들이 또 있네요.
아, 요거는 이제, 이제, 이제 숟갈 넣어놓는 거 이제 이렇게 이제
저런 것들은, 그죠? 어, 그죠.
어, 그것도 감성.
종류별로. 네.
<laughs>
<laughs>
아, 이게 요렇게 캠핑 용품들 이제 준비하는 것도 사실 내공이 필요한 거거든.
응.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많이 봐야 되고.
그치, 어. 응.
근데 많은 것들을 섭렵하신 것 같아요.
네.
아,
저 안쪽에는 또 뭐죠?
아, 이건 이제 가방 종류들을 이제 정리해
아, 음,
네, 네.
놓은 겁니다. 이렇게.
네.
아, 그렇군요.
나는 저거 궁금한데?
어떤가?
이 가방은 뭐예요? 그냥 가방인 거예요?
아, 이거는 그냥 다용도 가방인데요.
네.
제가 그냥 옷가지들
음.
코보.
이렇게
음.
아.
넣어놓고 이제 다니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고,
아, 네. 네.
네.
얘가 이제, 이제 원래 이제 캠핑용 전용 또 냉장고를 갖고 다녀요.
아,
네.
가죽 육십오 리터짜리.
그래요.
네.
어.
근데 솔캠 때 그걸 들고 오기는 또 부담돼서 이거는 이제 아이스박스입니다.
어.
이게.
아, 아이스박스?
요건 아이스박스 사십팔 리터짜리.
예,
아.
아.
사십팔 리터입니다. 이게. 어,
아, 아이스박스
아.
꽤 많이 들어갑니다.
가방이네.
예, 가방이
어,
음.
너무 이게
가방으로 돼 있는 거구나.
어, 가방으로 이렇게.
괜찮게 들어요. 예, 어, 이거
오.
오, 그러게요.
괜찮아요, 이거.
그러네요.
그 막 이렇게 쿨러들 있잖아요.
네, 그럼
예, 예, 예.
쿨러 보냉력, 보냉력보다
딱딱해서.
예, 예.
어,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어, 어.
써보니까.
아.
이런 건 얼마나 해요?
요거가 그때 요렇게 사십육 리터 기준으로 십삼만 원 정도? 네.
어, 그렇군요.
어, 그렇구나. 괜찮다, 그지?
아, 근데 요거 십삼만 원에 미니 또 조그만 거 있어요.
그러게요, 괜찮네요.
네.
작은 것도.
덤으로 또 하나 더 주셨어요.
어,
그때.
아.
이게 얼핏 보면 그냥 일반 보냉 가방 같을 수도 있지만 제가 만져보니까요, 두께가 이만
네. 아, 아 틀려요. 예.
어, 장난이 아니야.
이렇습니다.
<laughs>
장난 아닙니다.
폼이 틀립니다, 이게.
아, 폼이 틀리네 진짜. 어, 야, 이게 저게, 아, 그러네.
이, 이 텐트가 또 천장이 높아갖고
어, 엄청
천장이 진짜 높네.
제가 백팔십이인데
높네. 응.
어,
천장이 높, 높으니까 너무 좋아요. 이게 서 있을
어,
어.
수가 있어서.
어.
아, 진짜 백팔십인가요?
네네네네.
<laughs> 아니?
그럼 나도 한 백팔십이 되나? <laughs> 아, 그래, 비슷한데.
아, 저랑 비슷하신 것 같은데. 예.
아, 예.
<laughs> 어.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워낙 이제 솔캠으로 오시다 보니까 작은 랜턴 하나 걸었는데도 안에 밝고,
조그만한데. 어, 엄청 밝은데요?
네.
어, 밝고 은은하고 좋습니다.
응, 응.
그리고 엄청 밝진 않아. 왜냐하면 저런 걸 즐기기 위해서는 너무 밝으면 안 돼.
어. 어, 밝으면 안 되니까.
아, 예.
그렇죠.
어.
잘 안 켜놓습니다.
약간 은은해야 됩니다.
네.
<laughs>
어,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궁금해요. 여기 침실 공간.
음. 아, 침실,
아, 네네.
침실이라고 해야 되나?
침실. 어, 침실.
음. 음.
네, 야전 침대.
여기 야전 침대.
네.
와.
야전 침대, 뭐 이게 요즘 경량들을 많이 하는데요.
음.
예, 예, 예.
솔직히 경량들은 이게,
음.
안 튼튼하죠?
이게 이, 튼튼한 것도 튼, 안 튼튼한 거지만 옆에가
네. 네.
음.
아, 폭이 좁아요?
아무리 와이드라도 작아요.
아,
아, 그래요?
예.
작다고요.
어.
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음.
피기는 그냥 살짝 피고서 요게 눌러만 주면은
어.
그래요?
어.
텐션이 좋아져요.
여자들이 피기는 힘들다 그러던데, 야전 침대.
오히려 경량보다 얘가 편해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요.
어.
어.
경량은 막 끼기가 되게 버겁고
그쵸.
어.
예, 네네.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laughs>
음.
우리 안 사람도 이거는 되게 잘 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어.
잘 피시더라고요.
어, 아, 이거, 아, 이거
이래. <laughs>
<laughs> 평소에 그게
습관,
아, 예,
나오는구나.
예, 이게
아,
<laughs>
원래 하던 말투가 바로 나오네요, 이게.
그렇죠. <laughs> 예.
아, 아, 요거, 요거 또 설명 안 했네, 이거.
자, 아, 예. 아, 이게 뭐죠, 그래?
아, 이게 또 이제 또 이게,
신기한 게 많다.
어.
이거 여기 시타를 틀면은 이게
네.
예, 예.
아, 이게 가습기예요?
건조해지잖아요. 예, 이게
아.
아, 그렇구나.
가습기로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아, 물을 안 넣네요. 아, 물을 안 넣네요. 아, 그 센스, 물을 안 넣네요, 제가.
아. 아, 이 준비성, 준비성.
물을 딱 넣으면은 한 번 누르면 이게 두 군데도 분출이 되고
예.
아.
아.
또 한 번 누르면 한 군데,
아, 하나만.
아.
그리고 또 꾹 누르고 있으면 얘가 또 네온이 또,
네.
아, 그래요?
또.
아.
특이하다.
근데 이거 장점이 무선이면서도,
예, 예.
아, 무선이에요?
예.
예, 탱크 용량이, 예,
어. 음, 크구나.
무선이에요.
무선입니다.
아.
용량이 이렇게 큽니다.
와, 그렇군요.
네네네.
음.
이게 무선이면 그럼 이제 충전이 된다라는 거네요.
네네네네.
음.
가격도 꽤 되겠네요.
한 일곱 시간, 아니에요. 이거 가격이요.
예.
이게 이만, 이만 원대라고 보시면 돼요.
아,
아,
네.
그렇군요.
그렇구나.
아, 제가 뭐 휴대용 찾으려고 다이땡이나 뭐 이런
음.
네.
네.
데서 많이 사봤는데 쓸모가 없습니다.
예, 예.
<laughs>
아.
<laughs> 얼마 제대로 효과를 못 봐요. 특히
아.
음.
이렇게 이렇게 틀어놓을 때는
네.
음.
좀 분출이 많이 돼야 되는데 어, 독독 톡톡이 효과를 보고 있는 가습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음. 아, 그렇군요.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추천합니다. 적극. 진짜.
아, 추천, 추천.
아.
네네네.
자, 그리고 뒤쪽에 보니까 이 아까 야전 침대가 요 체어랑 똑같네요.
아, 똑같은 거구나.
그죠?
네네네.
음.
문양이 이게 코보네요.
아, 코보입니다.
그죠? 코보.
예, 코보.
어.
예.
아.
또 코보.
음,
음, 코보.
<laughs>
코보.
<laughs>
요것도 코보고.
네네.
여기는 코보 제품이 많네요.
네, 제가 또,
아.
베, 베개도 코보 건가요?
아, 예, 코보네요, 이것도.
코, 코보고. 예, 예, 예.
네. <laughs>
예, 맞네요, 코보가 제가.
아, 그러게요.
<laughs> 네.
자, 여기에 또 보니까 요거. 어, 그죠.
어, 어.
아, 네네네.
크레모아 랜턴. 아, 랜턴이 한다.
아, 랜턴이 아니라, 어.
이거 카페 보시면 알겠지만,
크레모아 선풍기.
네.
예, 예.
케이수환님의 그 또 이게
어, 그죠.
네.
득템한 거 얼른
네.
예, 저희도.
가서 캠핑용품점에 가서.
<laughs> 저 제가 산 거 보고 가셨죠?
아,
예, 너무 좋아요 이거.
<laughs>
이
아, 그죠.
그쵸.
세워놓기도 하는데 이게 걸어놓으니까 또
그러니까.
회전도 되더라고.
예, 예, 지가 막 돼요 이렇게
걸어놓으니까. 지가 알아서. 어,
지가 돼요.
회전이
그죠, 그죠.
<laughs>
막
맞아.
맞아요. <laughs>
예, 괜찮습니다 이게.
<laughs> 맞습니다.
네.
예.
음.
예.
자, 그리고 이제 요즘 이제 환절기고
아,
음.
추우니까 이렇게 너무 바들바들 떨면 안 되니까 밑에 보니까 요가 하나 있네요.
전기장판. 음.
그죠?
음.
네,
요 위에,
음.
요 위에 이제
음.
요 위에 전기장판.
음.
그리고 이제 침낭 하나 덮고.
음,
음.
근데 겨울철 동계에는 전기장판도 중요하고 이런 시타도 중요한데요.
침낭 하나 덮고. 예, 예, 예. 예. 예.
제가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왜냐면 전기가 또 이제 전력이 차단될 수도 있고 막 그래요.
네.
음, 음.
사람들이 많았을 경우에는.
네.
그렇죠. 갑자기, 그죠?
그래서 제가 제일 경험해 본 바로는
네.
예.
침낭이 제일 중요해요.
예.
아, 침낭.
예. 혼자서 쓰실 때는.
침낭이 겨울에는.
응.
아, 그러면 과연 그 중요한 침낭, 아, 김현님은 어떤 거 쓰고 계시죠?
예. 아, 또 코, 코본데 또.
아, 가, 갔다 오십시오. 예. <laughs>
<laughs>
야, 근데 이거 낮에 한번, 낮에 한번, 이게 불 켜기 전에 한번 쑥 한번 찍어놔야 되겠다.
음. 응. 어어 내일. 응.
왜냐면 지금 밤의 느낌하고 이게 낮의 느낌하고 또 다르거든.
응. 응.
낮에 한번 쑥 한번 훑고 이거 해야 되겠다.
어. <gasps>
네, 이게,
아,
와, 침낭 엄청 두툼한데요?
네, 이게 두툼합니다, 이게.
예.
음.
네, 무게감은 있어도
네.
예, 예.
뭐 겨울에 추운 것보다는 겨울에는
저 그쵸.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안전하고 그 난방은
예, 예.
네.
과할수록 좋습니다.
아, 진짜 보니까 더 도만이 뭐
<laughs> 어.
네,
어마어마한데요?
네.
좋습니다, 이게. 이게, 이게 혼자서 들어가면요, 완전히 뭐
네.
어. 그러네. 이게 부피 자체가,
난로가 필요 없을 정도로. 예,
안에 충전재는 솜이에요? 아니면 네.
예, 솜인데도 좋고.
예.
근데 이거는 뭐 저, 제가 쓰는 거고,
네. 네.
예.
이왕이면은. 근데 오리털, 오리, 오리털 거위털 뭐 그게 중요하진 않아요.
어. 오.
아, 그래.
오리털은 더 오히려 더
그렇다 그러더라고.
예, 오히려
예.
네.
예, 예.
예, 더 안 좋다고들 하시고.
털이 빠져 가지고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어, 이 정도만 돼도.
아, 찌르고, 맞죠? 어.
네.
아, 그래요.
어우, 도톰한데?
한번 만져볼까?
네.
어, 좋아.
그러네. 아, 좋네.
음.
안감도 따뜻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음.
네.
어. 이 코보 제품을 또 많이 쓰시는구나.
네. 이
<laughs>
어.
코보를 제가 많이 산 이유가 그 뭐 이렇게 타 브랜드들 뭐 다 좋은 제품들 만들고 다 좋은데,
예. 예.
가성비?
솔직히 저희 같은 이 캠린이들한테는 너무
<laughs>
예.
부담이 돼요, 가격이.
네.
어.
그렇다고 또 싼 거 사면은
예.
응.
또 얼마 못 쓰고.
네.
예.
근데 코보 거는 그런 게 없다는 거.
아, 그렇군요.
아.
예, 그래서 많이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리고, 자, 잠깐만, 편하게, 여기, 여기 기대 있으니까 좀 보기가 불편해 보니까 자, 편하게.
네네. 아, 네네. 아, 네.
자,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저 김현 광채 캠퍼님께서 케이수환을 통해서 캠핑에 입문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럼요.
어, 그러게요.
예.
<laughs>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구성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엄청난 발전인 것 같은데요.
어. 어, 완전 발전하셨어. <laughs> 그러게.
이게 거의 뭐, 뭐 한, 한 오, 육 년 이상의 어떤 내공을 가진 분의 세팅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게 우리 입장에서는 그지.
그렇죠. 어.
이게 이제 안지기님이 이제 미용실을 운영하다 보니까 주말에를 못 갑니다, 저희.
예. 예. 아, 그,
안타깝게도
<laughs>
아.
평일 캠을 가는데 또 안 가면 또 요즘은 삐져요, 오히려.
예. 아, 그래요.
어.
어, 그렇,
예, 캠핑 가게 이제 어떻게 설득하려고 많이 노력도 했지만 이제는 거꾸로 안 가면 더 난리 납니다.
어. 아,
<laughs>
그래서 거의 자주 갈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가다
그렇군요. 어.
어 어.
보니까 남들 캠핑 가는 연도보다는
예.
어.
예, 예.
조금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아 어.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예, 많이 가갖고.
햇수로 많으셨구나. <laughs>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갔다 오면 이것도 좀 하나 갖추고 싶고, 요렇게 또 바꾸고 싶고, 요런 게 또 생각이 들잖아요.
어어.
그죠?
네.
그러니까 제가 또 케이수환님 그 영상을 보고 가족캠이라는 거를 처음 가는 걸 알았고,
그래서, 어. 예. 예.
어.
또 가장 또 결정적인 게 그 불멍들도 많이 하셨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소곤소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들이 넷이다 보니까 어 이제 나이 든 먹은 친구하고 이게 융화가 잘 좀 안 돼요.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예.
네.
음.
<laughs>
좀 이렇게 우리 아들인데도 어색하고 어느 순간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애들이
아, 예, 예.
네.
어 근데 불멍을 하면서 대화를 나눴더니
그 좋죠.
음.
네.
어, 속 얘기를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오, 좋은 얘기를.
가족캠 적극 추천.
어 예.
야, 예, 맞습니다.
좋은 말씀도.
아,
예, 진짜 이게 가족 캠핑, 캠핑이라는 그 어떤
<laughs> 어.
아,
화합, 그리고 캠핑이 주는 즐거움, 그 다음에 그런 또 다른 가족의 요런 부분도 말씀 주셨습니다.
어. 어. 어.
진짜 캠핑의 힘입니다, 그게.
그러게요. 음.
그죠? 자, 어떻게 이제 김현님 설명 거의 다 해주신 것 같은데 혹시 또 빠진 게 있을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너무 감- 그냥 잘 또 이렇게 해주셔갖고.
아, 예.
<laughs>
예.
설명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아마
그러게. 어.
예,
보시는 분들도 사-,
음.
원래 제 전용 오토캠핑 전용 텐트는 아닌데요.
음, 음.
네.
어,
어.
그거는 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뿌시구나.
그치, 그치, 그치.
예, 진짜 오리지널 텐트로
<laughs> 네.
예.
낱낱 공개!
예.
<laughs> 응.
좋죠, 좋죠. 자, 우리 지금 아까 어둑어둑해질 때 촬영을 했는데 지금은 어두운 밤이 돼버렸습니다.
아, 금방 어두워지네요, 이제.
자, 좀 이렇게 가이드 해주신 선주님도 수고 많으셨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열심히 아주 재미나게 설명해 주신 김현 광채 캠퍼님께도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강채 캠퍼님. 네.
자, 지금까지 저는, 어, 케이수환이었고요.
저는 선주였고요.
예.
저는 광채 캠퍼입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